사실 이 경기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어, 팔 회 동점과 역전을 만들었던 롯데 타선, 사실 경기 내내 에스에스지에게 끌려가고 있었지만 이태양 선수가 내려가자마자 김택형 선수가 흔들리면서 롯데 타선이 집중력을 발휘하기 시작했고 이때부터 사직구장이 들썩이기 시작했는데요. 팔 회 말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에스에스지 선발 이태양이 칠 이닝을 책임져줬고 이제 두 점의 리드를 지키러 김택형 선수가 등판했는데 황성빈 선수가 볼넷으로 출루했고요. 전준우 선수 역시 어, 불리한 볼카운트 승부 끝에 우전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대호 선수가 우중간으로 떨어지는 적시타를 뽑아내면서 한 점 차로 추격을 해냈죠. 그리고 이제 무사 일, 삼 루 피터스 선수가 김택형이 뒤돌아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이 루로 송구했는데 대주자 이우현 선수가 세이프, 삼 루 주자 전준우 선수가 홈인을 하며 동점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아, 왼손잡이이기 때문에 역동작에 걸려서 이 루에게 송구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고요. 아, 그리, 그리고 계속해서 한동희 선수가 좌전 안타를 만들어내면서 무사 만루의 찬스가 이어집니다. 이제 최민순, 최민준 선수가 등판을 했는데 롯데 타선을 막기엔 역부족이었죠. 정보근 선수가 좌익수 왼쪽으로 떨어진 이 타점 적시타를 만들어내면서 사 대 육 역전을 만들어내는 롯데 타선이었습니다. 어, 초구 슬라이더를 공략해 좌익수 왼쪽으로 떨어지는 적시타를 만들어냈고요. 또 한태양 선수가 우전 적시타를 만들어내면서 결국 십 점 차로 벌리는 롯데. 많은 팬들이 오늘 찾아와 주셨는데요. 사직구장이 이때부터 들썩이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오늘 경기 이태양 선수 이 사 연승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칠 이닝 이 실점으로 호투를 했고 또 최근에 계속해서 퀄리티 스타트를 이어왔기 때문에 오늘 에스에스지가 사 연승을 이어갈 수 있을까 하는 팬들의 기대감도 컸었는데 어, 결국 김택형 선수가 흔들리기 시작하면서 이태양 선수의 승리는 벌써 다섯 번째 날아간 것이라고 합니다.